이게 편지 박스가 있습니다. 저 소파는 엄청 편해요. 고정을 할 수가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제가 빈티지를 정말 좋아하는데 옛날 집이라 그런지 타일도 많이들 부서져 이게 뭔가 싶었어요. 이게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랜선 집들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여기 이사 온 지가 한 이제 반년 거의 다 돼가고 있고 아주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전 집은 저희가 스튜디오에서 지내고 있었는데 두 명에서 지내다 보니까 확실히 스튜디오는 조금 작은 느낌도 있고 두 명의 짐을 다 넣기에는 조금 많이 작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사 올 때는 조금 방 하나는 있는 곳으로 이사하고 싶다 해가지고 거실이랑 방 하나 정도는 분리되어 있는 곳으로 찾아왔습니다. 사실 제가 지난 가을에 이미 랜선 집들이 영상을 찍어뒀었어요. 지금 올리려고 다시 보니까 못 쓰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다시 찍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 일어나 보니 햇빛도 예쁘게 들고 또 마침 오늘이 일도 쉬는 날이어가지고 부랴부랴 찍어보려고 합니다. 전에 찍어둔 영상이랑 오늘 찍을 영상이랑 같이 편집해서 올려보려고요. 계절감이나 약간씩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저희 집 현관문인데 이게 뭔지 아십니까? 문을 열면은 이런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쓰레기를 넣어두면은 아침 한 열 시? 열한 시쯤에 집집마다 수거를 해가 주십니다. 근데 좀 저희는 잘 넣진 않고 있어요. 그냥 나가는 김에 갖다가 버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집집마다 이렇게 있어요. 이쪽에도 현관문 옆에 조그만한 문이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 우편함인데 여기에다가 종이를 넣으면 이렇게 쑥 들어가요. 근데 이게 집에 있다 보면은 엄청 깜짝깜짝 놀랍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조금 좋은 것 같진 않아요. 현관문 앞에는 액막이 명태가 지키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사한다고 하니까 그때 놀러왔던 친구가 선물로 한국에서 가져온 아이예요. 너무 귀엽죠? 집 현관을 들어오면 이런 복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조그만한 공간인데 여기가 거실이고 이쪽이 저희 방이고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창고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또 위쪽에 이렇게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거실부터. 저희 집 거실은 이렇게 문으로 나눠져 있어요. 신기한 게 문 손잡이 꽤 높이 달려 있어요. 보시면 약간 어깨 높이 정도의 손잡이가 달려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 조명인데 이 조명은 얘를 클릭하면은 조명이 켜지고 여기 버튼을 돌리면 밝기가 조절되는 방식이에요. 저희 신발장, 저쪽 창고에 신발들을 거의 다 놓는데 여기는 좀 자주 신는 애들만 일단 밖에 빼놨어요. 이쪽은 이제 세미거실? 복도? 밥 먹는 공간을 뭐라 그러죠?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 소파를 둬서 일단은 한번 나눠뒀어요. 가끔 여기에서 이제 홈트를 하고 있습니다. 꽤 넓죠, 공간이? 이렇게 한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리고 저희 식탁은 여기 집에 포함되어 있는 가구예요. 식탁이랑 의자까지 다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커피를 담당하고 있는 부시 커피 머신입니다. 식탁 옆에는 이렇게 액자를 걸어두었습니다. 포스터들은 테이트 모던 갔을 때 사뒀던 빈티지 포스터들인데 그때 viewing 왔을 때 예전 세입자분들이 여기에다가 액자를 걸어두셨거든요. 근데 막상 없어지니까 많이 이 벽이 휑하더라고요. 때마침 사뒀던 포스터들이 있어가지고 걸어뒀습니다. 그 옆으로는 이렇게 수납장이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칸은 그래도 자주 먹거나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여기다가 뒀습니다. 요 화이트 와인은 저희 같이 일하는 친구가 선물해준 화이트 와인인데 아직 못 마시고 있어요. 원래는 저쪽 안방에 있던 거울인데 여기 거실에다가 지금 옮겨놨어요. 그 뒤로는 저희의 이제 메인 거실입니다. 짜란! 거실이 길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거실을 둘까 하다가 예전 세입자분들이랑 구조는 거의 비슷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천장에 이렇게 한번 나눠져 있더라고요. 거기에 맞춰서 나누려고 소파를 뒀고 이 소파 뒤에는 아까 세미거실, 밥도 먹고 운동도 하고 어, 왔다 갔다 하는 세미거실이고 여기가 저희가 주로 시간을 보내는 메인 거실입니다. 여기 파란색 소파가 원래 여기 집에 포함되어 있는 소파고 초록색 소파는 전 세입자분이 빈티지 마켓에서 사신 소파래요. 운 좋게 전 세입자분이 이 소파를 판매하고 가셔가지고 좀 저렴하게 세입자분한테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 소파는 저희 거예요. 유리 테이블은 여기 집에 또 포함되어 있는 가구고 이 소파를 조금 자랑 좀 하자면 푹신푹신한데 꺼짐이 없어요. 사이드 쿠션도 포함되어 있었고 엄청 편해요. 기댈 수도 있고 전 세입자분한테 엄청 감사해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한국 갈 때도 될 수 있으면 가지고 가려고요. 그리고 저 친한 언니가 만들었다고 선물해준 달력이에요. 넓은 흰색 공간에 엄청 포인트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튼 이 공간이 저희가 영화 보거나 쉴 때 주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그 옆으로는 또 많은 시간을 보내는 작업하는 공간이에요. 햇빛이 너무 심하게 드네. 이 테이블도 포함, 요거는 전 세입자분들은 사용을 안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접어서 안쪽에다가 두고 계셨었는데 식탁 공간이랑 또 분리해서 작업하는 용도로 사용하기에 좋을 것 같아서 아래는 요런 디자인이에요. 의자는 저희 예전 집에 테라스에 두려고 샀던 테이블이랑 의자 세트인데 식탁 의자보다 그래도 요게 이 테이블이랑 조금 더 잘 어울려가지고 얘를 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불편하긴 해요. 여기가 작업하기에 좀 불편한 의자이긴 합니다. 유리 선반 그냥 컴퓨터나 저희 작업하는 애들 좀 정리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고, 예전 세입자분은 여기 위에다가 티비 놓고 소파 맞은편에 두고 사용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노트북이나 전자제품들을 넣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최대한 눈에 안 띄는 곳에 안쪽에다가 넣어놨습니다. 거실의 창문인데 이렇게 열고 여기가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원하는 각도만큼 문을 열어서 고정할 수 있는 창문이에요. 반대편도 여기도 이렇게 고정을 시키면 문이 흔들리지 않고 잘 열려 있어요. 이거는 사실 조금 보기 싫은데 이게 새들 못 앉게 하려고 철을 이렇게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도 이 심들 덕분에 <laughs> 새들이 오는 거는 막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새가 정말 많거든요. 굴뚝에 새들이 항상 다 앉아 있어요. 아, 지금도 저기 집 지붕 위에 지금 새들이 다들 앉아 있습니다. 이 아파트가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난방비가 포함되어 있어요. 따뜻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라디에이터가 거의 매일매일 밤에 되면 나오고 있어가지고 온기가 있어요, 집안이. 그래서 저는 따뜻한 자리에서 <laughs> 항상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겨울이 되진 않아가지고 그렇게 춥지는 않아요. 부엌입니다. 부엌을 쓰기에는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부엌이 한번 분리되어 있는 게 좋더라고요.
짜잔! 엄청 좁죠? 타일도 많이들 부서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좀 러그나 주방용 뭐 그런 거를 깔까 했는데 아직까지는 부엌이 작긴 하지만 여기 창문도 있고 이쪽에 이렇게 문이 트여 있다 보니까 답답하진 않습니다. 일단 저희 집 부엌 들어오면은 오른쪽에 이렇게 전기, 어, 저희는 그냥 선반처럼 저희 식량 올려놓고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그 옆에는 둘이 쓰기에 딱 적당한 크기의 냉장고가 있어요. 이 정도 크기만 돼도 둘이 쓰기에는 엄청 괜찮더라고요. 냉동실도 이만하면 엄청 크고 냉장고도 둘이 사용하기에는 이 정도면 넉넉한 것 같습니다. 이 집에 포함되어 있는 전자레인지고, 그리고 영국 집들은 거의 대부분 식기세척기가 있더라고요. 쓴 분들에 의하면은 엄청 편하다는데 모르겠어요. 잘 사용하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에는 오븐이 있습니다. 요거는 엄청 잘 사용하고 있는 오븐이에요. 또 이거 뭐지? 인덕션. 또 이 오븐 옆에 알차게 또 세탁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구 킬로그램짜리여가지고 문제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모든 요리할 때 모든 작업은 다 여기에서 해요. 음식 재료들 씻고, 그래서 뭐 써는 거나 음식 준비는 다 여기서 하고 바로 여기서 두 곳에서 가열해서 먹고 있습니다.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 좋습니다. 근데 단점은 <laughs> 저는 손이 안 닿아요. 그리고 저희 집에는 요정이 살고 있습니다. 옛날 집이라 그런지 <laughs> 이렇게 금간 곳이 아주 많아요. 아, 그리고 이 흰색 싱크대는 너무 불편합니다. 엄청 오염도 잘 되고 잘 지워지지도 않고 너무 불편한 것 같아요. 밑에는 수납 공간인데 여기가 뻑뻑해서 거의 창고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수납 공간은 많긴 한데 위에 있어가지고 꺼내거나 넣을 때 불편함이 있습니다. 아, 여기 옆에 이렇게 또 고리가 달려있더라고요. 다 두기 편하게 뭔가 세팅되어 있는 느낌? 원래 있었던 고리인데 엄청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다가 쓰레기 봉투 걸어서, 이거는 저희 집들이 때 같이 일하는 친구가 사줬던 수건이에요. 크기도 너무 좋아서 여기다가 걸어, 걸어놓고 사용 잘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창고예요. 그래서 저희 신발이나 뭐 넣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저희 화장실이에요.
저희 화장실은 욕조가 이렇게 길게 있습니다. 얘는 전에 집에서 사용하려고 샀던 건데 사이즈는 안 맞아요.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지 않겠나 싶어서 위에가 길이가 딱 마침 맞더라고요. 걸어서 사용하고 있고 길이는 맞진 않습니다. 또 신기한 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게 뭔가 싶었어요. 알고 보니까 저 위에 있는 어, 저 막대기를 빼서 여기 반대편에다 거는 빨래걸이더라고요. 신기했습니다. 엄청 불편한 저희 집 화장실 수도꼭지예요. 이게 찬물이 나오는 거고 여기는 따뜻, 뜨거운 물이 나오는 건데 엄청 불편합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조금 더 불편한 저희 집 변기 위에는 여기 수납장이 있고 저희 화장실 거울은 엄청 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명도 귀여운 조명도 있고 라디에이터인 것 같은데 어떻게 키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라디에이터인데 사용은 하지 않고 그냥 수건걸이용으로 사용하고 있고, 여기 화장실이 아무래도 좀 치, 어, 안쪽에 있다 보니까 이런 컬러 포스터를 붙여놨어요. 저희 침실입니다. 이 수납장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었고, 그리고 침대도 포함되어 있었고, 여기 양 사이드에 있는 협탁도 포함되어 있었고, 무엇보다 여기 붙박이장이 포함되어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여기가 저희가 쓰고 있고 이쪽은 오빠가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한국에서 겨울옷을 보낸 게 아직 도착을 안 해서 옷은 별로 없어요. 영국 올 때 가지고 온 짐이 다입니다. 옷장은 엄청 높아서 여기 밑에다가 이제 니트나 이런 하의 제품들 개서 넣어놨고, 이거는 저희 한국 올 때 갖고 온 캐리어. 엄청 큰 캐리어인데 그래도 딱 마침 요 안에 들어가더라고요. 층고가 높다 보니까 이렇게 위까지 활용할 수 있어서 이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 방문 바로 앞에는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어요. 겨울이 돼서 이불을 구매를 했는데 이불 커버가 지금 오늘 왔어요. 오늘 세탁하고 오후에 깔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빈티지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렇게 침대 양 옆에 이런 협탁들이 있어가지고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다 죽어가는 <laughs> 협탁이에요. 위에 보면은 물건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엄청 얕은 깊이의 서나, 서랍이에요. 귀중품 넣기에 딱 좋은 수납장인 것 같아요. 여기 또 다른 협탁인데 여기는 공간이 꽤나 커서 여기에 벨트나 저희 선글라스 제품들 넣어놓고 있어요. 침대 바로 옆에는 라디에이터가 있고, 사실 라디에이터가 바로 옆에 있긴 하지만 그렇게 따뜻하진 않아요.
그냥 온기가 있다 정도? 따뜻하게 자기 위해서 전기 매트는 하나 구매해뒀습니다. 여기는 또 신기하게 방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더라고요. 보통 거실에 테라스가 있던데 여기 테라스도 엄청 잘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는 위에랑 아래로 문을 잠그는 방식인데 이게 또 <laughs> 밑에가 이렇게 걸려요. 그래서 여기가 조금 기스가 나서 얘는 열 때는 항상 이렇게 위에를 잡고 이렇게 열어줍니다. 테라스 한번 보고 가실게요. 저희가 맨 꼭대기 집이라 약간 장점이자 단점인데 위에가 뚫려 있어요. 그래서 엄청 뭐 개방감 있고 좋으면서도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테이블이나 의자들을 항상 닦고 사용을 해야 돼요. 배수구도 잘 되어 있고 이렇게 보면은 저희 거실이랑 주방이 보입니다. 여기 창문도 원래 열리는 건데 이게 이렇게 열다 보면 여기, 여기에 걸려요. 그래서 여기 창문은 잘 열지는 않고 있고 이렇게 오늘은 저희 집 소개하는 영상 찍어보았고요. 또 만족하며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영상 재밌으셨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저희 집에는 이렇게 엘리베이터 옆에 편지 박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지를 보낼 때 여기다 넣으면은 밑으로 떨어져서 일 층에서 수거를 다 해서 보냈었나 봐요. 지금은 사용하고 있진 않습니다.